바쁘다 바빠. 오늘 급주문이 있어가지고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지요. 직접 찾으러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일하는 곳까지 직접 찾으러 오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부랴부랴 퇴근하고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아주 꽃이 근데 부족해가지고 모양을 좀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추석 때 부모님한테 드리려고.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께 드릴 부모님 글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둘러서 꽃 작업을 하면 끝! 한번 해볼까요? 그래볼까요? 내가 왜 이렇게 하는지. 지가 좋아서 하는 거겠죠. 이렇게까지 하는 거 누가 말려. 좋아하지 않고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돈이 돼, 물론 돈이 되죠. 돈이 되겠긴 하지만 그렇게 큰 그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근데도 이렇게 하는 거는 진짜 좋아해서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좋아해야 오래 할 수 있고 그 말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우씨. 아이씨. 아주 그냥 지금 난리가 났어, 난리가. 엄청 조그마죠, 이거. 완전 미니.
요거를 해줘야겠어. 그죠? 그래가지고 이게 급하게 들어오면 꽃이 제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그렇게까지 뭐 기대는 하지 마세요. 원래도 자신이 없는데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신청을 해주셔야, 주문을 해주셔야 좋습니다. 뭐든지 그래요. 뭐든지. 핸드메이드는 진짜 시간을 갖고 하는 게 맞잖아요. 그죠? 솔직히 그런데 이게 너무 급하게 해버리면 좋지가 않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우 씨. 마음에 안 들어. 아주 힘들어. 고난이야 고난. 어머 어머 얘 왜 이래. 아 씨. 그래도 찾으러 직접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와, 그 열정이 진짜 대단하세요. 보통은 아, 다음에 드려야겠다 이러고 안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까지 열정적으로 그 마음이 너무 그거 해서 안 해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무리해서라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잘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해봐야 알지. 그죠? 뭐든지 해봐야 아는 거니까 일단 해봐야죠. 어떻게든 되겠죠 뭐. 안 됨 말고 이걸로 만족하셔야 돼요. 강매야 강매. 아이씨. 아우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휴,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내가. 그죠? 아이고 씨. 어우 씨. 좋아하니까 하는 거예요. 좋아하니까. 이거 싫은데 야근이라고 생각해봐. 이거 야근이잖아요. 솔직히. 일하고 와서 밤에 야근하는 거잖아요. 야근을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죠? 좋아하니까 하는 거라고. 되게 생색내. 엄청 생색내. 한 10번은 말해야 될걸. 생색, 온갖 생색을 다 내야 돼. 그래야 좋아요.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아우 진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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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져. 바빠 죽겠는데 아주. 응? 이러기야? 괜찮은데? 나름? 요런 꽃구성도? 아우 지겨워. 자, 거의 다 끝나갑니다. 아, 뜨거워! 아이, 얘가 자꾸 떨어지네. 자꾸 얘가 움직여요. 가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왜 이러는 거야. 못 살아, 아주. 못 살아, 못 살아, 아주. 아, 이게 풍성해야 되는데 이게 좀 내가 너무 눌렀나? 진정하라규. Calm down. No. Right? 아, 이제는 리본. 리본만 하면 끝이야. 리본만 하면 이제 끝이랍니다. 자, 막바지. 좋았어. 나쁘지 않네. 예쁘네. 자꾸 얘가 떨어져. 어이씨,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예! 짜잔! 완성! 이제 완성이 돼가지고 끝이 났습니다. 마무리를 할 거고요. 관액자에 이거를 미리 다 뜯어 놓으시면 안 돼요, 비닐을. 왜냐하면 이 관액자가 그 겉에 유리 같은 플라스틱 이 판이요, 먼지가 잘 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우, 너무 예쁘다. 제 눈엔 예뻐요. 와우. 숑숑숑숑 숑숑숑숑.
Do you ever think about it? How people fall in love. It's not the way that they look, that's for movies and books. It's a feeling that creeps inside.